안녕하세요. 대주건티비 리포터 민서홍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시흥 장현에 위치한 영무예다음입니다. 영동고속도로, 경인고속도로 등 광역권 쾌속교통망으로 최근 입지가 급상승하고 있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또 단지 바로 앞에는 판교선이 들어설 예정이라 곧 초역세권으로 거듭난다고 하는데요. 벌써 사전 경쟁률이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 각종 인프라, 교육 환경, 투자 가치 등 탄탄한 입지를 다지고 있는 영무예다음에 대해서 오늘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요새 영무예다음이 주목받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네.
여기가 어떤 곳인가요?
아, 영무예다음 아파트는 시흥 장현 택지개발지구 내에 공급하는 마지막 민영 아파트입니다. 이제 팔 개동에 칠백사십칠 세대로 대규모 단지로 들어오고 있고요. 특히나 월곶 판교선이라는 지하철역이 들어오고 있는데 장곡역이라는 지하철역이 바로 옆에 있는 초역세권 아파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아, 주목받는 아파트인 이유가 있었군요.
네네.
네, 그럼 이제 저희는 내부 보러 가보겠습니다.
네, 예, 가시죠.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영무예다음 모델하우스 내부 지금 구경하러 왔는데 그러면 뭐부터 구경해야 되나요?
이번에 저희가 장현지구에 공급했던 모델룸은 총 세 가지 타입이었는데요. 이렇게 A타입, B타입, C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처음 관람하실 타입은 A타입입니다.
아, 그러면 들어가서 구경해볼까요?
네, 그럼 안쪽으로 들어가서 좀 더 자세하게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공간은 저희가 이제 양쪽에 수납 공간을 확보를 해드렸는데요. 먼저 하부 쪽 보시면 공간이 조금 띄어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앞쪽에는 신발 수납 공간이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네, 맞은편을 보시면 이렇게 특화가 되어 있는 이제 워크인 수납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우측에 보시면 조그마한 스위치가 이제 부착이 되어 있는데요. 일괄 소등 가스 차단 스위치라고 해서 한 번의 터치로 조금 더 편리한 생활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 가스 껐는지 잘 모를 때 그냥 이것만 한번 끄면은 다 꺼지는 거네요?
네, 한 번만 터치해 주시면 편리하게 바로 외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어, 여기는 무슨 공간이에요?
아, 네, 이제 팬트리 공간이라고 해서 생활에 편리한 생필품들, 또한 생활용품들, 또 식자재 등을 아주 다양하고 편리하게 보관해 보실 수가 있는 곳입니다. 네, 다음은 이제 자녀방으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같은 성별의 자녀를 두신 분들은 중간에 벽을 터서 하나의 넓은 방으로도 꾸며주시기도 하는데요. 또 요즘 이렇게 자녀가 둘인 경우에는 벽을 중간에 설치해서 각각의 방으로도 설치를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우리 가족들이 함께 생활하실 수 있는 거실 공간과 우리 주부님들의 로망이죠. 주방 공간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거실, 특히 이 A타입의 가장 큰 특징은 거실과 안방 사이에 선택하실 수 있는 또 하나의 가변형 벽을 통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넓은 거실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지만 벽체를 설치하신다면 또 세대만의 특별한 알파룸을 사용하실 수가 있는 공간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아, 자녀가 많으신 분들은 여기를 하나의 방으로 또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뭐 기존에 쓰실 수 있는 침실 대비 방이 똑같은 사이즈는 아니지만 그래도 방만큼의 넓은 공간이기 때문에 아이들의 뭐 컴퓨터 방이라든지 놀이 공간, 또 안방과 연계되어 있는 서재나 우리 주부님들의 취미 공간으로도 활용해 보실 수가 있는 공간입니다.
음, 활용도가 높은 공간이네요.
네, 네, 지금 이어지는 공간은 주방 공간입니다. 우리 주부님들이 가장 편리한 동선에서 생활하실 수 있는 디귿자형 동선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하부장과 상부장, 아주 넉넉한 수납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음은 물론이며 무엇보다도 주방에는 굉장히 널찍한 크기의 창호가 설치가 돼서 요즘 제일 중요시하시는 거실과 주방의 맞바람을 통한 최대 극대화되어 있는 환기 효과를 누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아, 거실 창도 크고 여기 부엌 창도 커서 맞통풍이 굉장히 잘 될 것 같아요.
네, 맞통풍뿐만이 아니고요. 또 거실 옆쪽으로 알파룸 쪽에 설치가 되어 있는 또 하나의 창을 통해서 굉장히 환기 효과를 극대화시켜 드렸습니다.
음.
어, 앞서 쭉 둘러보고 오시면서 전체적인 이제 발코니 공간은 다용도실 빼고 보실 수가 없었는데 이렇게 지금 안방을 통한 비확장 발코니, 유일한 비확장 발코니를 남김으로써 위쪽에 이제 전동 빨래 건조대를 설치를 해서 햇볕이 좋은 날 세대 내에서 이제 빨래를 건조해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기본적인 안방은 이제 저희는 이제 침대만 디피를 해놨지만 이렇게 창을 통해서도 또 하나의 채광 효과 더욱더 극대화가 되어 있는 타입이 바로 A타입입니다.
어, 여기 발코니가 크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 창이 하나가 더 나 있네요.
네, 추가적으로 이제 설치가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채광의 효과, 요즘 확장이 되면서 채광의 효과를 받는다면 단열의 효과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이 B타입의 경우에는 방을 총 세 개로 사용하실 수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아까 A타입의 경우에는 거실과 안방 앞쪽에 가변형 벽체가 설치가 되면서 또한 미설치가 되면서 거실을 넓게 쓰시거나 또 하나의 방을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B타입 또한 가변형 벽을 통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지만 이 미설치 공간을 그대로 이용하신다면 이렇게 자녀방 하나가 굉장히 넓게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을 연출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여기에 벽체를 설치하면 방을 두 개로 쓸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알파룸 공간처럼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전반적인 이제 분위기는 이렇게 방 하나를 아주 넓게 쓰실 수 있는 공간의 장점을 가지고 있는 타입이 B타입이다라는 것을 수요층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있습니다. 이 B타입의 경우에는 안쪽으로 매립되어 있는 드레스룸을 통해서 공간을 조금 더 넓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고요. 지금 전면 창에서 측면 창까지 창이 굉장히 이렇게 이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확장을 하셔서 단열의 효과를 높일 수 있는 가장 적절한 타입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자녀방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중간에 이제 확장이 되어 있는 공간을 통해서 저희처럼 이렇게 널찍한 크기의 시스템 붙박이장을 설치를 하신다면 이 방 또한 장 크기를 빼고도 굉장히 넓은 방으로 활용하실 수 있다는 게 B타입의 또 하나의 가장 큰 특징이죠. 이제 B타입 같은 경우에는 A타입은 디귿자형 동선에서 주방을 사용하셨다라고 하면 이렇게 B타입은 십일자형 주방을 이용하실 수가 있는 타입입니다.
네,
그래서 아까 측면에서 보셨던 팬트리는 바로 주방 옆쪽으로 이동을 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 타입입니다. 네, 다음은 B타입의 안방입니다. 음, 아까 A타입의 경우에는 좀 안방 쪽에 발코니가 정사각형처럼 조금 통통하고 넓은 크기의 발코니였는데요.
네, 좀 더 넓었어요.
이 B타입은 이렇게 가로로 길어지는 채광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길이감 있는 발코니 공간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층들이 요즘 선호하는 그런 컬러의 트렌디를 강조한 타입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저 또한 개인적으로 C타입을 굉장히 마음에 들게 보고 있습니다. 아까 똑같은 구조의 컨셉으로 욕실을 통과해서 이제 자녀방으로 예, 관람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 여기는 길게 넓게 방이 되어 있네요.
혹시 네, 아까 혹시 제가 A타입 자녀방에서 벽체를 설치해서 두 개의 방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 벽체를 제거해서 동일 성별을 가진 자녀들이라면 하나의 넓은 방으로 사용할 수가 있다라고 했는데 혹시 기억하시나요?
네.
네, 맞습니다. 여기가 지금 가변형 벽체를 설치하지 않고 미설치를 해놓은 공간입니다. 그래서 아까 그렇게 벽체를 설치하시면 각각의 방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음.
미설치하시면 하나의 널찍한 크기의 방으로 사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 이,
네, 지금 보시는 공간은 C타입의 가장 특징적인 공간입니다. 알파룸을 이용을 하신다면 문의 위치가 앞쪽에서 이 알파룸 앞쪽으로 바뀌기 때문에 방을 하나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안방하고 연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거실이라든지 자녀방을 통해 이용하실 수 없다라는 그런 프라이버시가 보장되는 가장 유일한 공간이라는 거죠.
오, 사람들이 많이 선호하는 이유가 여기 숨겨져 있었네요.
네, 이 방 하나의 공간 때문에 C타입을 많이 선호하셨고요. 벽체를 막지 않으시면 이렇게 나도 넓은 드레스룸을 활용하실 수 있다라는 거를 가장 많이 선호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가 지금 내부 보고 왔는데 내부가 굉장히 잘 돼 있더라고요. 여기가 또 내부뿐만 아니라 각종 인프라랑 교육 환경까지 잘 돼 있다고 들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맞습니다. 이번에 시흥 플랑드르를 비롯해서 트리플 역세권인 시흥시청역 주변에 종합 터미널을 비롯한 쇼핑센터가 건립될 예정이기 때문에 그동안에 가장 필요했었던 생활 인프라 플러스 역세권, 학세권, 숲세권까지 모두 갖춘 생활하기 가장 최적의 생활단지가 될 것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정말 한 곳에서 트리플 역세권부터 쇼핑몰까지 모든 걸 누릴 수 있는 프리미엄 아파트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교통, 인프라, 교육 환경의 높은 투자 가치까지 어느 것 하나 놓치지 않는 영무 예다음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정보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